영어 회화 잘하는 법 첫 번째, 말할 때 기본 동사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기본 동사는 영어 회화에서 사용하는 빈도수가 높은 동사를 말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되는 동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 동사의 시제에 맞는 표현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영어에는 대화의 시점을 알려주는 12시제가 있습니다. 현재의 동작이나 상태를 표현하는 현재형 동사, 과거의 행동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과거형 동사, 과거의 경험이나 결과를 나타내는 완료형 동사, 미래의 의지, 희망, 계획을 표현하는 미래형 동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시점 표현이 어떤 의미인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시점에 맞게 변형하여 활용하는 데 익숙해져야 합니다. 각각의 시점에 맞는 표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3. 평서문, 의문문, 부정문으로 전환할 줄 알아야 합니다. 대화는 일반적인 것을 표현하는 평서문, 질문을 표현하는 의문문, 부정하는 부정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동사를 이 세 가지 패턴으로 변형할 수 있어야 하고 익숙해져야 합니다. 4. 동사의 성질을 이해하고 활용해야 합니다. 문법적으로 동사를 자동사, 타동사 등으로 구분하고 동사의 쓰임에 따라 문장을 오형식으로 구분합니다. 문장의 오형식이 과거 일본 영어 교육의 산물이며 굳이 가르치거나 배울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원어민이 아닌 이상 문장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대화하거나 문장을 작성할 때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동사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사용되는지 문장을 통해 익숙해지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5. 원어민의 속도와 뉘앙스를 그대로 따라 말하도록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식의 영어가 너무 가벼워 보이고 듣기에 거북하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언어는 그 억양과 강약의 흐름 속에 의미가 전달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뉘앙스가 무엇인지 알고 표현해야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원어민이 하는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입니다. 단어 하나의 발음을 정확하게 발음하기보다는 연속적인 발음이 어떻게 들리는지 그대로 듣고 따라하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영어 문장 아래에 들리는 대로 한글로 적고 따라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영어 회화 잘하는 법 두 번째, 들을 때. 1. 듣기 전에 먼저 자신이 직접 소리내어 읽어야 합니다. 자신의 목소리로 문장을 읽는 것은 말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듣는 것에도 도움이 됩니다. 되도록 원어민의 속도와 억양을 그대로 따라하는 게 중요합니다.
2. 문장을 읽기 전에 그 문장의 뜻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단어나 문장은 수백 수천 번을 듣는다 해도 귀에 들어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뜻은 당연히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문장의 의미 또는 문장 속에 나오는 단어의 뜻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실수하지 말아야 할 것은 단어의 뜻을 이해한다고 해서 그 단어 하나의 뜻을 암기하려고 하기보다는 문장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영어 대화의 패턴에 익숙해지게 되고 듣는 것이 자연스러워집니다. 3. 최대한 원어민의 속도로 듣고 강약과 억양을 느끼고 이해해야 합니다. 언어는 말하는 속도, 강약, 흐름, 그리고 얼굴의 표정, 제스처 등을 통해 진짜 의미가 전달됩니다. 그래서 대화를 들을 때 최대한 원어민의 속도로 듣고 익숙해져야 합니다. 반복학습의 목표는 원어민의 속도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단계까지입니다. 참고로 원어민의 속도에 익숙해진 다음에는 1.2배속, 1.5배속, 2배속 등으로 빠르게 듣는 연습을 하게 되면 듣기 시험 등에 훨씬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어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위에 언급한 내용에 맞게 내용을 구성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AI 시대에 굳이 영어 공부가 필요할까 생각하시겠지만 영어를 직접 구사하는 것과 통역기를 사용하는 데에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세세한 의미 전달과 공감의 미를 직접 대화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인간의 미를 전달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자연스런 영어 회화를 위해서는 꾸준함과 집중학습이 필요합니다. 매일 들었던 것은 일주일에 20분에서 30 정도 집중하여 정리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영어 대화가 성공할 수 있도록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